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D&M 미용경영연구소 장지훈입니다. 수고들 많으십니다. 어, 어, 이 시간에는 앞서 어, 독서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잠깐 좀 해드렸잖아요. 거기에 이어서 음, 주제를 오늘은 어, 공부합시다 <laughs> 라는 주제로 어, 이런 소리를 하면 그 웃프다 그럽니까? 어, <laughs> 웃고 있지만 어, 슬픈 어, 우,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뭐 이런 것처럼 어, 난데없이 공부합시다. 어, 이, 메모해 볼까요? 어, 짜증 나시는 건 아니겠죠? 어, 공부합시다. 아, 이 이야기를 이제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음. 어, 무슨 말이냐면은 음, 공부해야 됩니다. 공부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이제 그, 어, 파트너 친구들 있죠? 어, 이렇게 우리 뭐 인턴이라고도 부르고 스텝이라고 부르고 뭐 어시스트라고 부르고 이제 다양하게 부르는데, 어, 그런 친구들을 이렇게 이제 모아서 제가 이렇게 대화를 나눌 때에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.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공부하기 싫어서 어, 미용한 사람 손 들어봐 이러면은요, 손 드는 사람 없어요. 어, 어, 없어요. 어, 그럼, 야, 왜 어떻게 해서 그런 미용이라는 걸 선택하게 했어 하면은, 어, 뭐, 어릴 때부터 친구들 머리 만져주는 게 너무 좋아서, 미용하는 게 막 이렇게 사람들 머리 예쁘게 해주는 게 좋아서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. 어, 그러면은 제가 뭐, 좋아, 그거 다 이해해 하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는, 미용을 선택하기 전까지는, 어, 공부하기 싫어서, 음, 공부를 못해서, 어, 미용을 선택했다. 어, 인정한다. 인정해. 그러나 미용을 선택한 이상 이제는 공부 안 하면 안 돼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. 어, 왜냐하면은요, 이제는 시대가 뭐 앞서서도 이야기 몇 번 강조를 했지만은 모든 게 너무 흔하잖아요. 홍수의 시대잖아요. 어, 그러죠? 특히나 지식과 정보, 기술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에 대한 접근성이 너무 좋아지고 문턱이 낮아졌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지식, 내가 알고 있는 정보, 내가 할 줄 아는 기술 정도는 어지간하면은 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평준화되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. 이런 시대에 소비자들이 나를 보고 나를 선택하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없는 단순한 노동만 가지고는 어, 힘들다라는 게 현실이죠. 거기다가 불안의 시대, 앞서도 이야기했죠. 시대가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사람들이 불안하면 지갑을 안 엽니다. 지갑을 억지로 겨우겨우 아, 막 불안하게 지갑을 열었는데 이게 잘못된 선택이었고 잘못된 결정이었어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뚜껑 열립니까? 안 열립니까? 막 그냥 분노가 치밀죠. <laughs> 그래서 악플 달아가지고 난리 나잖아요. 뭐 쥐, 쥐도 막 집어넣고 막 그러잖아요. 이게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개념을 우리가 조금 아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.
생산 노동자가 있고 노동자는요, 두 가지가 있다고 해요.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에요. 저는 뭐 이런 거 잘 몰라요. 그 다음에 지식 노동자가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. 이거는 피트 드러커라는 그 몇 년 전에 돌아가신 그 뭐 아주 세계적인 석학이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죠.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. 그 피트 드러커라는 분이 천구백오십 년 말, 어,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천구백오십 년 말, 어, 그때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신문기사도 보고 좀 본 적이 있었는데, 이게 뭐냐면 생산 노동자는 뭐냐 하면은 육체 노동자죠. 어, 즉 이제 뭐 망치라든지 혹은 뭐 톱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구라든지 뭐 우리처럼 뭐 가위라든지 뭐 이런 어떤 물질적인 것들, 이런 도구들을 활용을 해서 소비자들이, 고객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제 해결해 주는 이런 어떤 근로를 하는 사람을 이제 생산 노동자, 육체 노동자라 그러고, 지식 노동자는 뭐냐면은 이제 지식적인 거 있죠. 소위 말하면 좀 이제 관념적이라고 할까요? 어, 그런 것들. 그러니까 뭐 지식을 가지고 어, 노동을 하는 거죠. 뭐 예를 들면 판사다 그러면은 법률에 관련된 지식을 가지고 내가 노동을 하는 거죠. 그게 왜 노동이냐면은 판사가 아파서 병원에 수술해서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. 그러면은 내가 지식이 많아도 그걸 가지고 돈벌이 할 수 있어요? 없죠. 어, 의사가 성형수술을 기가 막히게 하는 거예요. 이 사람한테 성형수술을 하면은 그냥 무조건 그냥 인생이 바뀌어. 어, 근데 이 의사 선생님이 뭐 어디 뭐 다쳐가지고 병원에 누워 있으면 수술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는 지식이 있고 그 지식이 내 노동을 통해서 고소득으로 되는 이런 어떤 환경에 있는 분들을 지식 노동자라고 하는 거죠. 근데 그분들도 결국은 뭡니까? 내 몸뚱아리가 못 움직여지면은 내가 갖고 있는 지식도 경제적으로 연결됩니까? 안 됩니까? 생산성이 없죠. 그래서 그런 분들도 노동자, 근로자에 해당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식 노동자와 생산 노동자 이렇게 나누어지는데, 왜 지금 우리는 생산 노동자에 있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면서 공부를 해야 되느냐라고 하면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지난 시간에 제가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그려서 어, 이야기했던 거 혹시 여러분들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. 우리가 맨 처음에 기술자로 시작하잖아요. 머리를, 어, 머리를 깎는 기술, 빠마를 하는 기술, 염색을 하는 기술, 샴푸를 하는 기술, 뭐 이런 기술을 가지고 일단은 시작을 해요. 그런 다음에 기술을 가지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? 기술자로서 내가 최적의 경험을 쌓고 최고의 기술자가 되기까지의 과정들을 누군가에게 복제시켜서 이끌어갈 수 있는 환경이 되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 그랬죠? 관리자라고 그러잖아요. 그죠? 이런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점장, 실장 달고 있어봐야 의미는 사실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관리자란 내가 최고의 경험을 가져야 돼. 최고의 성과를 내보고 이 과정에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를 이 과정을 내가 아닌 다른 사람한테 복제시킬 수 있어야 되고, 그게 모두의 시너지가 되게끔 이끌어갈 수 있는 역량이 갖춰진 사람이 관리자죠. 그리고 그런 어떤 전체적인 환경을 계속 복제시켜서 늘려나갈 수 있는 프로세스를 갖추면은 뭐가 되죠? 사업하는 사업가가 되는 거죠. 이때는 뭐가 필요합니까? 시스템이라는 게 이제 필요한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. 이제 이거는 지난 시간에 했던 이야기인데, 왜 이 이야기를 다시 하느냐면은 아까 홍수의 시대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. 과잉 공급의 시대, 불안의 시대, 돈 쓰기가 너무 어려운 시대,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. 이런 시대에 기술자인 내가, 내가 우리 동네에서, 내가 청담동에서 커트 정말 잘해가지고 연예인들하고 막 사진 찍었어요. 막 이런 거 하면 손님들이 와, 와 하고 막 줄 서겠습니까? 안 그렇겠죠. 안 그렇습니다. 우리 미용실에는요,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파마약을 씁니다. 이 파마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뭐 이러면 사람들이 와, 저기는 이런 막 대단한 파마약을 쓴대 하고 줄 서고 합니까? 그렇지 않죠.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은 내가 갖고 있는 기술과 재능이나 역량을 잘 팔 수 있는 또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됩니다. 그게 뭘까요, 여러분? 그게 바로 인간에 대한 이해, 타인에 대한 이해, 그 다음에 내가 내 자신이 갖고 있는 부족한 것들을 이해하고 알고 채워가기 위한 것들, 그리고 타인과 감정을 어떻게 소통해야 하는지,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잘 훈련되어지면 되어질수록 어떻게 될까요? 소비자들하고는 감성신뢰라는 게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. 지난 시간에 감성신뢰 이야기한 거 기억나십니까? 그 감성신뢰가 쌓입니다. 다시 말해서 내가 단순히 기술자로서 좋은 재능을 판다는 건 이미 평준화된 어떤 환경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 눈에 잘 띄지도 않을 뿐더러 소비자들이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큰 아주 뭔가 임팩트 있는 그런 어떤 영향은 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내가 고객들과 감성 신뢰를 쌓을 수 있는 다양한 이해와 훈련이 되어 있다면, 이해와 훈련이 되어 있다는 게 뭐예요? 공부가 되어 있다는 거죠. 이게 공부가 잘 되어 있으면은 사람들로부터 뭘 얻을 수 있느냐? 훌륭한 평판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불안의 시대, 불확실성의 시대에 정말 중요한 게 단순히 기술이 뛰어나서 팔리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잘 팔 수 있는 공부가 되어야 되는 거죠. 뿐만 아니라 관리자가 내가 된다고 했을 때 관리자란 건 뭡니까? 내가 최고의 결과를 낸 과정을 복제시킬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 되고, 거기에 대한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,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져 있어야 되는 거죠. 매니지먼트 한다는 능력이 갖춰진다는 건 뭡니까? 공부가 안 돼 있으면 그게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공부가 되어야 됩니다. 이러한 과정들을 전체적으로 프로세스화해서 여기도 복제시켜서 최고의 결과를 나오게 만들고, 여기에 복제시켜서 또 최고의 결과를 나오게 만들고, 여기에 복제시켜서 최고의 결과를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공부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직원의 어떤 환경과 여건, 상황을 이해하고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되고, 전체적인 상황을 만들어주고 상황을 리드해 갈 수 있는 이런 공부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만이 홍수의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, 홍수의 시대에서 나아갈 수 있고 눈에 띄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공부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 공부가 미분적분 공부하듯이 러시아 말 배워야 되듯이 그렇게 하는 공부를 말씀드리는 것 같으면 제가 이 이야기를 안 하죠. 왜? 저도 못하니까. <laughs> 그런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공부는 그런 공부가 아니라 그동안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있던 것들, 우리가 경험한 세상들, 그리고 우리가 보지 못했던 세상들, 이러한 것들을 다시 들여다볼 수 있고 살필 수 있는 이런 공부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앞 시간에 제가 독서 이야기를 했었지 않습니까? 그러한 시간과 노력, 투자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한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의사 국가고시 공부를 하자, 뭐 사법고시 공부를 하자 이런 게 아니라 그동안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, 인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과 선입견과 편견을 깨트리고 보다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이해를 통해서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더 키울 수 있는 이런 공부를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 독서라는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는 하루에 일정 정도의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제가 바라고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. 어, 유튜브를 해보면 참 이런 게 문제예요. 너무 길게 <laughs> 하면 이게 또 지루하잖아요. 지금도 시간이 꽤나 지났는데, 근데 좀 한정된 시간에 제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, 정보를 전달하고 이해를 돕기가 너무 좀 부족해서 아쉽고 안타깝습니다. 이게 뭐 저의 역량이 부족인데 아직은 그래요. 근데 더 열심히 노력해서 어, 짧은 시간이지만 아주 그냥 임팩트 있게 전달되고 이해가 아주 쉽게 전달될 수 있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. 어, 구독 눌러주셨다가 어, 잠시 후에 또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보시고요. 오늘 내용 괜찮았으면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좋은 밤 되시고 편안한 밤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